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밤사이 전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 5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모두 서울의 확진자와 김장을 함께했던 가족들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지성 기자, 코로나19 상황 전해주시죠.
네, 밤사이 전남에서 5명의 코로나19 지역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주말 함께 모여서 김장을 했던 가족들이 모두 확진됐습니다. 이 김장 모임에는 서울 금천구 153번째 확진자도 참여했습니다. 김장 모임이 있었던 것은 주말인 지난 5일부터 6일까지입니다. 전라남도는 이들이 5일 영광에서 함께 김장을 한 뒤 담양으로 옮겨 다음 날까지 가족 모임을 해 접촉 시간이 길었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의 거주지는 담양이 3명, 무안과 영광이 각각 1명입니다. 이들을 포함해 전남의 누적 확진자는 461명으로 늘었습니다. 밤사이 확진자 가운데 담양에 거주하는 전남 458번째 확진자는 광주의 한 고등학교 교직원으로 확인됐습니다. 확진자는 김장 모임이 끝난 뒤 어제까지 사흘 동안 학교에 출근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해당 학교는 이번 주 2학년만 등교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방역당국은 학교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오늘 오후 1시부터 2학년 학생과 교직원 등 400여 명을 모두 검사할 예정입니다. 광주는 밤사이 확진자가 추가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제 해외 유입 2명을 포함해 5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광주시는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는 만큼 증상이 있으면 즉시 검사를 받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시청에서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순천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연장 시행에 따라 영업에 제한을 받게 된 자영업자들에게 순천사랑 상품권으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순천에서 거리두기 2단계로 집합이 금지된 유흥시설 등 361곳은 100만 원, 음식점과 카페, 노래방 등 중점관리시설 2,968곳은 50만 원, 실내체육시설과 목욕탕 등 일반 관리시설 2,527곳은 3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지난 8일 나주 오리 농장에서 검출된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도 고병원성으로 판정됐습니다. 지난 5일 영암에 이어서 나흘 만에 나주도 고병원성 AI로 확진되면서 오리 주산지인 전라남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유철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8일 일제검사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검출된 나주의 한 육용오리 농장입니다. 정밀 조사 결과 고병원성으로 판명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이 농장의 오리 3만 2천 마리를 비롯해 반경 3km 안에 있는 가금류 46만여 마리를 예방 차원에서 처분할 예정입니다. 또 반경 10km 이내에 있는 가금류 농장 52곳은 이동 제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농장은 지난 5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진된 영암의 농장과 같은 계열사 소속인데 전라남도는 나머지 계열사 농장 59곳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육용오리에서 지금 두 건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도내 육용오리 180개소 농장에 대해서 앞에다가 방역 통제초소를 설치해서 사람, 차량을 철저히 통제할 것이고요.
이달 초 순천만과 함평 고막온천의 야생 조류 분변 등에서 나온 조류 인플루엔자도 고병원성으로 판정됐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야생 조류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할 경우 빠르면 2주 이내에 주변 농가로 번지는 경우가 많아 추가 발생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리 농장과 야생 조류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오리 전국 최대 사육지인 전라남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유초롱입니다.
5.18 관련 법안 3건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회는 어제 오후 본회의를 열고 5.18 왜곡 처벌법으로 불리는 5.18 민주화운동 특별법 개정안과 5.18 진상규명특별법 개정안, 5.18 유공자 예우법 개정안을 찬성 가결했습니다. 5.18 왜곡 처벌법은 반인도적 범죄 공소시효를 연장하고 5.18에 대한 허위 사실을 퍼뜨리면 최대 징역 5년이나 5천만 원의 벌금을 물리는 내용이고, 진상규명특별법 개정안은 진상조사 기한과 범위를 확대하는 내용입니다. 또 5.18 유공자 예우법 개정안은 5월 단체를 공법단체로 인정하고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광주 민간공항 이전 시기를 사자협의체 결정에 맡기겠다는 광주시 발표에 대해서 전라남도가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명창환 전라남도 기획조정실장은 어제 도의회 예산심의에 출석해 민간공항과 군공항 이전을 서로 연계하겠다는 광주시의 발표 내용이 사실관계에 부합하지 않고 기존 합의에도 대치되는 유감스럽고 일방적인 내용이라며 상생 발전을 하자는 광주시 입장에 진정성이 있는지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전라남도의회는 내년도 예산에 포함된 시도 행정통합을 위한 연구용역비 2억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청자 생산의 핵심 장소인 강진군의 청자 요지에서 청자 생산 과정을 총괄하던 관청터가 발굴돼 화제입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중국과 일본에서도 발굴된 적이 없던 최초의 유적입니다. 보도에 김혜린 기자입니다.
고려청자 전성기 400여 년 동안 청자를 생산했던 강진의 청자요지. 이곳에서 청자 생산 과정을 총괄하는 관청 터가 발굴됐습니다.
디귿 형태로 공간이 구획되어 있고 기와를 쌓아 만들었다는 점을 토대로 관에서 만든 관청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고려사에 고려 청자를 감별하기 위한 감조관을 각 지역에 파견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는데 이와 관련된 관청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관청터의 실제 흔적이 발견된 건 우리나라는 물론 중국과 일본을 통틀어 처음입니다.
고려시대의 청자를 생산 그리고 관리 감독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기구를 설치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그러한 곳은 중국에서도 그러한 사례를 찾아볼 수 없고 일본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관청터 남쪽에서는 공방지도 발견됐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공방지 터입니다. 도자기의 기초 모양을 만들기 위해선 물레가 필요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물레가 놓여있던 흔적이 선명합니다.
이번 발굴로 강진군이 해남과 전라북도 부안과 함께 추진하는 청자요지 세계문화유산 등재 사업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 시군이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일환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학술적인 어떤 근거 자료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청자 관청터 발굴이 서남해안 지방의 청자 생산 규모의 비밀을 풀 단서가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오늘 아침 어제보다는 비교적 포근합니다. 어제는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 추위를 보였는데요. 오늘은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이 3.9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이나 높습니다. 낮 기온도 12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그리고 예년 이맘때보다도 기온이 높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흐린 하늘이 예상이 되고요. 광주 전남 지역은 건조주의보까지 내려지진 않았지만 대기가 계속해서 건조합니다. 불씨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4에서 9도가량이나 높습니다. 광주가 현재 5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10도를 웃돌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11도, 순천과 광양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목포 10도, 무안과 영암, 진도가 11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11도에서 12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서해 남부 해상은 오늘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까지 기온은 잠시 올랐다가 다음 주에 다시 한파가 찾아오겠고요. 일요일부터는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다음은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나주시 반남면 대안 1리 구역마을 주민들이 10만 원, 반남면 대안 4리 중대마을 주민들이 11만 원, 신촌 1리 신기마을 주민들 15만 원, 신촌 3리 평촌마을 주민들이 17만 원을 보내셨습니다. 나주시 반남면 흥덕 1리 부흥마을 주민들 12만 원, 반남면 석천 1리 월연마을 주민들 12만 원, 청송 1리 청룡마을 주민들 16만 원, 문평면 신옥마을 주민들 20만 5천 원을 맡기셨습니다.
나주시 문평면 복룡 백룡마을 주민들 15만 원, 문평면 송리마을 주민들 11만 6천 원, 방골마을 주민들 10만 원, 세지면 오봉삼리 주민들이 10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나주시 세지면 오봉 1리 주민들 10만 원, 세지면 벽산 1리 주민들이 9만 원, 남평읍 5개 1리 주민들 12만 원, 5개 3리 주민들 6만 원을 보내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광주시 광산구 체육회에서 임원이 생활체육 지도자를 폭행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공공연대노조 광주지부는 어제 광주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광산구체육회 소속 임원이 지도자에게 폭언과 폭행을 가했고 피의자가 고소하자 해당 임원이 지도자 6명을 폭행 혐의로 맞고소했다며 광주시와 시체육회에 책임 있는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임원은 폭행한 적이 없고 오히려 집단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가 외국인 타자 프레스턴 터커와 총액 105만 달러에 재계약했습니다. 지난 2019년 기아 입단한 터커는 올 시즌 142경기에 출전해서 타율 3할 6리에 32개 홈런, 113타점을 기록하며 구단 최초로 30홈런, 100타점, 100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전남과 경남 지역 여야 국회의원 14명이 제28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28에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촉구했습니다. 전남 국회의원 10명 전원과 경남 국회의원 4명은 어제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COP28 유치가 국가계획으로 승인된 것은 남해안 남중권이 10년 넘게 노력했기 때문이라며 정부가 후보 도시를 남중권으로 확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목요일 아침 함께한 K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